안녕하세요 여러분, 곱등이입니다. 네, 되게 주변이 시끄러운데 이제 저 애니 쪽으로 이제 물건 파는 곳 애니메이트라고 이제 와 있어요. 이런 거 보시면은 이런 거 파는 곳, 예, 10억, 예, 이런 거 팔고 있습니다. 카드뿐만이 아니라 막 이런 것도 팔고 있는데, 예, 의외로, 예, 이런 게 있더라고요. 같이 하고 해보고 싶었는데 딱 두 번만, 돈 없으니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뭐가 나올지 100엔을 5개를 넣어, 넷, 다섯, 5,000원 날라갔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한 번 더, 두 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를 꺼내고 볼 걸 바보같이. 네, 뽑아보도록 했습니다. 뭐가 나올지는 밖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뭐 나오려나? 여기서 볼까요? 쭉 팔릴 것 같은데. 여긴 다 C급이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하나는 넣고, 참 볼품 없게도 굉장히 볼품 없게 넣었네요. 한번 보겠습니다. 뭐가 나오는지 보십시다. 뭐야 이거? 길포드. 역전의 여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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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전의 여신. 왜 콜드 오브 저스티스, 콜 오브 저스티스가. 다음 카드가 삼라, 그리고 해피 뭐 이런 것까지 나왔는데 이거 좋은 게 없어. 넘성이고, 이거 뭐야, 이런 거 잘 집어지지가 않네요. 스카레드 코쿤 쓰레기, 괴수, 임페르노 포스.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런 거 아니야. 아닌 것 같습니다. 좋은 건 없네요.
5,000원을 땅에 버렸습니다. 이렇게. 좀 이거 심했지. 이게 그 카드를 잔고 처리하는 게 이게 많네요. 이거는 필요 없고 가져가 보지 뭐. 마음을 상하게 하는 두 번째 열겠습니다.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쓰레기 판개유네. 판개도 안 써요. 화차리, 성검, 에어, 쓰레기, 숑, 조, 스피릿포스, 듀얼 부스터, 사이버 드래곤, 소인의 장난, 리빙데드가 부리는 소리, 사이버 모시기, 스피릿, 캡처, <laughs> 홀리베리. 야, 이건 너무했다. 야, 쓰레기만 줬네. 예, 하면 안 되겠습니다, 여러분. 씨, 마음이 안 돼, 이게 말이 안 되잖아, 이거는. 예. 그래도 S만만 한 500원이니까. 한 5,000원, 5,000원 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이렇게 됐고, 다음에 또 딱지 매장 찾아갈 일 있으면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미숙한 촬영 죄송하고요. 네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